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요새는 날씨를 일기예보를 보고 하늘을 보는 게 일이네요. 그리고 다행히도 장마가 7월 한 달 내내 온다 소리에 되게 겁먹었었는데 또 한 차례 오고 또 며칠 안 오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집 다육이들은 다들 얼큰이가 많이 됐어요. 그 얼큰이가 돼서 좋은 애들도 있고 또 안 좋은 애들도 있고, 근데 대부분 저는 또 얼큰이를 좋아해 가지고 얼큰이 된 게 나쁘진 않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창틀에 있는 애들은 얘는 좀 오므라들었었는데 프리즘 벌어졌어요. 요거는 노블은 약간 노란 빛으로 나요. 붉게, 붉은 색깔, 노란 색깔, 또 약간 물들은 모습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우리 호비 땅에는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와, 진짜 대단해요. 저쪽에는 더 나오고 얘도 엄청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풍성해져서 좋아요. 이런 애들은 얼큰이 돼도 괜찮은 거죠. 그죠? 요거는 얼큰이보다 얼굴이 여기에 붙어 다녔었는데 이제 떨어졌어요. 이제는 얼큰이는 안 되고 그냥 딱딱한 채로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있어요. 파이어필라. 요 마왕도 딱딱한 채로 라인이 약간 피멍으로 들긴 하는데 아직은 그럴 많은 변화는 없어요. 요 오렌지 멀로 색감이 예쁘죠. 이쪽에서 찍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예쁘네요. 아직 오렌지는 아니지만은 노란 빛으로 물든 오렌지 멀로 분생입니다. 오팔리나는 이런 모습입니다. 핑크빛이에요. 진하진 않지만은 핑크빛으로 연하게 들고 있고요. 얘가 얼굴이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커졌을 때도 있고 요건 또 많이 작아졌죠. 하엽을 많이 생겨가지고 반복이 되고 있는 오팔리나입니다. 그래도 걸이대에서는 무난해요. 베란다 안에서는 웃자라기 대마왕이지만은 걸이대에서는 무난하게 잘 크는 애 중에 하나예요. 오팔리나. 와, 연봉금 하엽이 또 하나 생겼네.
이런 금들은 하엽이 하나 떨어질 때마다 좀 아까운 감이 들어요. 요 자구 많이 컸죠. 와, 전에 처음에는 안 보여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확연히 눈에 보여요. 예, 신기해요. 자구를 달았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저는 이런 군생들, 이런 애들 자구를 잘 안 달아가지고 그런 게 참 신기합니다. 얘는 진짜 자구 같으죠. 이게 처음에 이렇게 나오니까 자구인 줄 알고 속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꽃대가 이렇게 크게 나올 일이 뭐가 있대요. 쓸데없이. 거기는 우리한테는 쓸데없지만 얘한테는 종족 보존을 위한 거니까 쓸데있는 거죠. <laughs> 아우, 진짜 크고 튼실해요, 얘가. 그러니 처음에 데려왔을 때 나올 때는 정말 작은 줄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와, 진짜 튼실하죠. 얘 거의 막 이렇게 크니까 엄마를 위협할 정도로 커지니까. 아무튼 연봉금이 색감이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어쨌든 얘가 쑥 길어서 나와야지 잘라버리든지 잘라서 심든지 하는데 얼굴만 엄청 크게 만드네요. 자구도 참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멋지게 크고 있답니다. 헤라는 물이 빠지지 않고 조금 조금씩 더 드는 것 같아요. 예뻐요. 물이 확 빠지거나 확 들거나 그러지 않나 봐요. 얘는 색감이 은근하게 예뻐요. 얘도 얼굴이 커졌어요. 얘가 엄마인가 본데 엄청 커졌어요. 얘가. 이런 모습으로 멋있어요. 이 걸이대에서는 이게 통째로 멋있게 보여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 약간 덜 이쁘게 나오죠. 이게 뭐 키핑장이나 그런데 하우스에 놨다면은 정말 하나씩 딱 놓고 보여드리면 정말 멋있는데 다 숨겨져 있죠. 꼭꼭 이렇게 퍼즐처럼 맞춰놔 가지고 예쁜 모습을 100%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 걸이대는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헤라가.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 옷 자른 거 보세요. 밖에서도 습해가지고 이렇게 웃자랐어요. 색감은 그대로 있고 약간씩 웃자라는 모습입니다. 하엽이 엄청 많이 생겼네요. 하엽이.
퍼플 딜라이트가 그래도 이 보랏빛이 완전히 빠지진 않아요. 그 색감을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다는 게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슈퍼클론. 항상 멋진. 여기 손톱이 드디어 닿았어. 와, 이거 부러지겠다. 닿았어, 여기. 안 닿았었는데 닿았어요, 드디어. 손톱이 부러지기 직전이에요. 자리는 좁고 조금 틀어놔 볼까 또? 약간 틀어놔도 갈 데가 없네. 이게 틀어놔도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뾰족해서 조금만 틀어놓을게요. 돌아가지도 않아요. 얼마나 잘 맞춰놨는지. 퍼즐 맞추기에는 아주 달인이 됐어요. 세상에. 조금 돌려놨어요. 밑에는 이미 망가져 가지고 요거 피하려고 돌려놨는데 얘가 커서 도로 또 돌려놨네요. 밑에 거는 어차피 하엽을 낼 거니까. 야, 손톱 보존하기 위해서 그냥 슈퍼클론이 너무 멋있게 잘 자라네요. 아우, 정말 멋집니다. 멋져. 멋진 슈퍼클론. 요것도 멀로 단단해졌어요. 말랑했었거든요. 사이즈 엄청 키웠는데요. 마른 애들은 물을 좀씩 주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진 것 같아요. 습하기도 하고. 원래 저는 물을 주면은 물을 조금씩은 안 줘요. 그냥 밑으로 나올 정도로 주거든요. 조금씩 안 주게 돼요. 조금 주면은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마른 애들은 그래도 물이 젖어야지 이게 그래도 효과가 있지. 왜냐면은 이 물이 잘 빠지거든요. 잘 빠지게 심어 놓으니까. 그래서 물을 조금씩 주는 경우는 없어요. 저는 물을 주면 왕창 줍니다. 그럼 말리기도 좀 어려울 텐데 좀 그런 게 있어요. 멀로가 아주 물 반응을 딱딱하게 되고 있답니다. 이거는 카시오적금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얘는 저쪽에 있는 애는 정말 흉물스럽게 물이 색이 하나도 안 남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점점 더 들고 예뻐지고 있는 거 있죠. 왜 그래서 처음부터 생긴 것도 달라가지고 종류가 다른 종류들이 있나 의심을 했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에 데려올 때도 완전 다른 모습이었었어요. 얘랑 쟤랑. 얘는 완전 빨강에다가 이렇게 이파리가 완전히 이렇게 휘어졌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건 다 하엽으로 졌지만은 근데 클 때도 이게 다르네요.
와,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고 많이 컸어요. 그리고 신통합니다. 너무 다르게 크니까 신기해요. 이해하지도 못하겠고, 다육이의 세계는 정말 이렇게까지 다를 수가 있나? 같은 카시오적금이 크는 환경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거 카시오적금은 너무 심하게 물이 완전히 빠지고 요거는 점점 들고 있고 이렇게 다르니까 환경에 따라 다육이들은 다 다르긴 해요. 다른 모양으로도 나오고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카시오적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몬타니아도 사이즈를 조금 조금 키워가다가 하이업을 엄청 많이 만들었네요. 몬타니아의 모습이고요. 마르진 않았어요. 아우, 마사토가 요거는 색감을 항상 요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데 초록이 조금 나왔네요. 생장점에서 푸스카 약간 두 개는 노랗게 물들었어요. 요거는 블랙 타이거 사이즈가 좀 커졌어요. 얘 말랑하네. 어머나, 얘가 말랑한 애가 아닌데 많이 말랐네요. 저녁에 물을 줘야 되는데, 얘가 원래 항상 딱딱했었는데 되게 말랑거려요. 블랙 타이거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 멀로, 어우, 딱딱해요. 얘도 커져서 진짜 많이 커졌네요. 어우, 오렌지 멀로가 이런 모습으로 두 개가 거의 비슷하죠. 얘가 잎장이 조금 얇고 얘는 오래되다 보니까 잎장이 좀 두꺼운 거, 그렇게 다르네요. 메리나를 볼까요? 메리나는 딱딱해요. 색감이 예쁘죠? 자, 이런 색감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메리나가 자기의 색깔로 돌아오고 있답니다. 솜니엄 예쁜 색감으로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어머머머, 바람이 불어요. 솜니엄이 아주 예쁘게 이쪽이 물이 더 들어요. 다른 애들도 그렇고 이쪽으로 더 드는 것 같아요. 이쪽이 저녁 햇빛이 있어서 하긴 뭐 차광을 해주니까 뭐 햇빛이 뭐 그렇게 저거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솜니엄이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다는 거, 이런 색감으로 예뻐지고 있다는 거. 거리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